안녕하세요, 투덜입니다. 이천이십 년 오월 이십오일 오늘이 월요일이고요. 어, 현재 시간은 여섯 시 사십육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지금 막 서현역에 도착을 했고요. 어, 오늘 대리일지 방송 영상 시작합니다. 제가 금토일 황금 같은 삼 일을 예, 공사가 다 망하여 예, 일을 못했습니다. 아까워 죽겠습니다. 금토일 콜수 엄청 많았던데 아, 아쉽습니다. 근데 제가 뭐 이런저런 이런저런 좀 일들이 좀 많이 있어서 일을 아예 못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삼 일 만에 사 일차, 아, 사 일차 월요일에 지금 이렇게 아, 영상을 다시 찍게 되었고요. 오늘 월요일이니까 음, 홀수 그렇게 많지는 않겠죠. 아, 근데 어, 많지 않아도 오늘은 열심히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직까지 콜 없네요. 예, 아직까지 콜은 없고, 어, 제가 봤을 때는 한 일곱 시 반 안에만 출발해도 성공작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의 첫 번째 콜, 어, 제가 자, 캐치해서, 어, 영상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보시죠. 네, 투덜입니다. 현재 시간 일곱 시 오십삼 분이고요. 어, 이제 첫 콜 잡았습니다. 어, 효자, 서현동 효자촌에서, 어, 서현역 한 분 내려드리고 송도 가는 거 어차피 나오는 길이거든요. 예. 그 가격은 사만 오천 원 잡았습니다. 지금 내비 찍어보니까 뭐 생각보다 안 막히더라고요. 한 사십오 분? 예, 사십오 분 정도 나오는데, 어, 이거 출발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제가 똥 한 두 개, 세 개 걸렸더니, 어, 역시 또 한 시간 죽었어요. 예, 그래서 이거 빨리 가서 송도 가서 또 콜 나올 시간이니까 송도에서 두 번째 콜 캐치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하루 열심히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형님들 꿀콜 많이 잡으세요. 잠시 후에 보시죠. 네, 투덜입니다. 지금 해양경찰청 먹자 나와 있고요. 지금 콜 상태 한번 띄워드릴게요. 반경 이 킬로미터 내에 콜이 없죠? 네, 없습니다. 좀 전에 강동 보훈병원 가는 거 사만 원 잡았는데, 어, 킥기사 금지라고 해서 그냥 짜증나서 빼버렸습니다. 음, 괜히 뭐 문제 일으킬 필요 없잖아요. 그죠? 어, 그래도 에스케이비에서 한 라이딩으로 한 칠 분 정도 걸린 것 같네요. 사-, 생각보다는 좀 빨리 나왔고요. 음, 콜은 지금 현재 없습니다. 현재 없고, 지도로 띄워드리면 정확히 해양경찰청 맞은편에 먹자에 있습니다.
어, 목배빨로 살아나가면 다행이고, 안 죽고 살아나가면 다행이고. 아, 여기서는 삼십 분만 죽어도 손해죠. 빨리빨리 나가야 되는데, 보훈병원 오십 분 걸리길래 가려고 했는데, 아, 뭐 배차, 배차 제한 건이 어쩌니 뭐 말 많길래 많이 써있길래 그냥 빼버렸습니다. 아, 계속 이거 콜 상태 좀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즘에 평일날 아홉 시, 어, 송도 상태가 어떤지, 어, 심각하네요. 아무리 월요일이라고 해도 천육백 콜인데 없습니다. 카카오 삥바리는 계속 뜨는데 이거는 보조폰이라 어떻게 제가 보여드릴 방법이 없고, 지금 현재 로지 본폰 투상생의 세계로 하나입니다. 저는 투상생의 세계로 하나. 뭐 삼십 분 안에 잡고 빠져나갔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어, 잡고 나갔으면 하는 바람이 있는데 왠지 아이콘이 살려주지 않을까 하는 마음도 있고요. 어. 아, 경유지가 두 군데가 늘어나갖고 한 시간 십 분이나 걸렸네요. 아, 돈 오천 원 덜 받고 그냥 사십오 분 만에 오는 게 훨씬 난 건데, 사무실에서 서현역에서만 한 명 내려주면 된다고 해서 왔더니 송도에서 두 분 더 내리셨습니다. 아, 정말 개똥이죠. 예, 개똥입니다. 제가 이십오 분까지만 송도 콜 상황 보여드리고요. 어, 영상은 여기, 송도 영상은 여기서, 예, 하나 미사강변, 어, 아, 놓쳤네. 아, 예. 옆에 사장님이 잡으셨답니다. <laughs> 옆에 사장님이 잡으셨답니다. 아, 영 점 이인데 자배가 안 들어왔네요. 어, 아, 목동 파크자이, 목동 파크자이 법인콜이죠. 이거는 안 가겠습니다. 아, 내가 수원 오산 평택 화성 빼고 저기 하남 광주 성남 걸레다가 이거는 제 목배 실수죠. 음, 소일구 외양간 고친다. 어, 수원 쪽 안 가겠습니다. <laughs> 성남 나와라, 성남. 분당. 분당 나와라, 분당. <laughs> 분당 한번 바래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 집중 좀 하고, 집중하고, 지금, 어, 아홉 시 이십 분 콜 상태는 송도는 이렇습니다. 아주 심각합니다. 아, 아주 심각하니까 제가 저도 집중해서 콜 캐치해서 다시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다시 보시죠.
네, 투덜입니다. 어, 저기 테크노파크역에서 안양 호계동 가는 거 두 번째 콜 캐치했습니다. 어, 저기 해양경찰청에서 한 일 점 팔 킬로미터 정도 떨어졌는데요. 바닥에 있는 거 찍어 먹은 거고, 가격은 좋지 않습니다. 삼만 원입니다. 근데 탈출해야 될 것 같아서, 예, 잡았습니다. 출발지 거의 다 와가고요. 아, 하남미사가 하나 놓치고, 그 다음에 제 아는 동생한테 반포 하나 뺏기고요. <laughs> 아는 동생한테 반포 하나 뺏기고 지금 호계동 갑니다. 그럼 호계동에서 다시 보시죠. 예. 네, 투덜입니다. 현재 시간 열 시 사십 분 정도 됐고요. 저는 다시 송도 해양경찰청으로 가고 있습니다. 와, 정말 어이가 없네요. 어이가 없어요. 어, 혹시 송도 잘 아시는 분들은 잘 알 수도 있겠지만, 그, 저기, 거기 테크노역인가요? 어, 그쪽에 푸르지오 상가 있고 아파트 거기 많잖아요. 푸르지오역 아파트에 그 상가 많이 있잖아요. 거기 어신이라는 데서 제가 콜을 잡았습니다. 호계동 가는 거 삼만 원 잡았는데, 어, 손님이 두 콜을 부르셨더라고요. 서울 가는 거랑, 어, 호계동 가는 거 불렀는데, 어, 거기가 되게 복잡하더라고요. 저도 처음 가봤는데 엄청 복잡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제가 도착을 했는데 사무실에서 또 전화가 온 거예요. 손님이 안 온다고 독촉 전화가 왔대요. 그래서 지금 아파트 단지 도착했다. 이제 지하 내려갈 거다. 그래서 이제 내려갔는데, 어, 손님한테 전화를 했죠. 먼저 소-, 손님한테 전화 좀 해달라고 그래서 손님한테 전화를 했습니다. 했더니 자기도 자기 차가 어디 있는지 몰라서 찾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갖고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어, 차 찾으시고 기동 넘버 알려주시면 제가 바로 모시러 가겠습니다. 라고 하고 전화를 끊었어요. 근데 한 삼십 분 넘게 전화가 안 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건 너무하다 싶어서 제가 다시 전화를 걸었습니다. 전화를 걸었는데, 어, 이제 다 와간다고 좀만 더 차, 어, 기다려보라는 거예요. 기동 번호가 생각이 안 난다고. 그래서 알겠습니다. 잠시 후에 전화가 오더라고요. 십일 번에 있다는 거예요. 기동 십일 번에. 근데 거기가 알고 봤더니 일 단지, 이 단지 나눠져 있더만요. 그래서 여기 사장님 여기 단지가 나눠져 있는 것 같은데 혹시 몇 동 쪽 입구냐고 했더니 반대쪽에 있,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언덕 힐을 타고 넘어갔습니다. 더 웃긴 거는 거기에 대리기사분들이 되게 많이 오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따지고 보면 길빵 당한 건데 그 손님도 계속 그 기다리기 짜증나니까 여기 대리기사분이 있으니까 그냥 호계동 가실래요 해서 보내버린 겁니다. 제가 지금 거의 한 시간가량을 거의 여기서 지금 손님 기다리고 헤맸는데 그래서 사무실에 전화했죠. 손님이 이만저만해서 술도 많이 취하고 다른 대리기사분, 어, 주차장에 지나가는 기사분하고 보내버렸다. 어떻게 해야 되냐 했더니 뭐라고 했는지 아십니까? 만 오천 원 처리해준답니다. 열받아서 일을 해먹겠습니까, 형님들? 어? 가, 어? 무슨 대리기사들이 호구냐고요. 에? 피크 시간 한 시간 날리고 만 오천 원 처리해준다는데, 와, 도저히 열받아갖고 미쳐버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다시 해양경찰청 가고 있는데, 제가 다음 콜 잡고, 아, 화 좀 식히고, 아, 다시 영상 켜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간 열두 시 삼십 분이고요. 어, 투덜이는 지금 교대에 도착했습니다. 어떻게 왔냐면 송도에서 마지막 버스 타고, 예, 교대로 나왔어요. 송도에서 뭐 한 삼, 사십 분 더 콜을 짰는데 삥바리만 뜨고, 어, 콜수 많이 빠져서요. 못 나오겠다 싶어서 내일 일도 있고 해서 그냥 버스 타고 넘어왔습니다. 지금, 어, 강북 넘어가는 콜을 세 번째 콜 하나 잡았어요. 교대에서 창동 가는 거 가격은 이만 오천 원이, 이만 오천 원입니다. 이거라도 넘어가야 될 것 같아서요. 예, 일단은 창동 한번 가보겠습니다. 창동에서 노원 창동 상계에서 별내 넘어가는 거 복귀콜 한번 잡아볼게요. 그러면 창동에서 다시 보시죠. 이따 뵙겠습니다. 네, 투덜입니다. 현재 시간 한 시간 십삼 분이고요. 저는 수유역에 가까운 창동, 창이동이죠. 예, 도착을 했습니다. 아, 창동이라고 할 때 제가 얼라 두 개에선 안 잡았거든요. 근데 왠지 느낌이 이상해서, 아, 안 잡을라, 안 잡았는데, 그래도 버스 타고 강남 관통하는 것보단 나을 것 같아서 잡았거든요. 근데 오늘은 이상하게 제가 안 좋은 그런 것만 자꾸 걸리네요. 수유동 이쪽에서는 별내나 저기 중계상계 라인 가는 게 콜이 잘 안 뜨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수유동이 훨씬 가까운데, 수유역 먹자가 훨씬 가까운데 포기하고 지금 창동역 쪽으로 라이딩 하고 있습니다. 어, 제 선택이 맞을지 안 맞을지 모르겠지만 창동역, 노원역, 노원역까지 갔는데 복귀콜을 못 잡으면요, 오늘은 과감히 그냥 택시 타고 넘어가겠습니다. 짜증나서 길거리에 더 이상 있기가 싫어요. 일단은 창동역 가서 다시 영상 한번 켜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면 택시 타게 되면, 어, 집 앞에 가서 제가 마무리 영상 다시 한번 켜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다시 보시죠.
현재 시간 두 시 오 분이고요. 아, 투덜이는 지금 별내 집 앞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 창동에서 창동역을 거쳐서 노원역, 상계역, 당고개역까지 왔는데, 어, 별내 넘어오는 콜이 안 뜨더라고요. 근데, 어, 그냥 딴 날 같았으면 복귀콜 잡고 복귀하는데 오늘은, 에, 너무 멘탈이 나가서 그냥 택시 타고 지금 집 앞에 내렸습니다. 그리고 내일 낮에, 음, 어, 일이 있어서, 어, 그냥 택시 타고 복귀했고요. 어, 마무리 영상 지금 켰는데요. 내일은 제가, 어, 여러분들 매출을 올리기 위해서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뭐 많은 분들이 하고 계시지만 아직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골프장 행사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예, 골프장 행사콜, 저기 남이천 웰링턴 씨씨에서 하는 골프장 행사콜을 제가 참석하기로 했고요. 어, 그것부터 시작해서 내일은 저녁에, 어, 도착하면, 음, 저녁에 이제 콜 이어나가서 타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골프장 관련, 행사콜 관련해서 자세한 내용은 제가 내일 그 골프장 가면서 어떻게 이동하는지 뭐 그런 것부터 해서 제가 영상에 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오늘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저도 송도 잘 안 들어가서 그렇게 많이 들어가는 편이 아니라 인천 기사가 아니라 잘 몰랐는데요. 어, 한 가지 팁, 모르시는 분들에서 한 가지 팁 드리겠습니다. 그 경기도, 아, 겨, 그 경기도 테크노 파크역인가? 거기 보면은 푸르지오 단지 있어요. 푸르지오 단지에 거기 음식점들이 꽤 많이 있더라고요. 거기서 이렇게 콜이 많이 마-, 나오는지 몰랐는데 거기 백 동대하고 이백 동대하고, 어, 나눠져 있습니다. 지하주차장 연결 안 돼 있어요. 거기 만약에 출지 거기 받으시는 분들은 일 단지 상가 쪽인지 이 단지 상가 쪽인지 반드시 확인하고 들어가셔야 합니다. 어, 손님들도 잘 모르고 거기 오시는 기사님들도 꽤 많이 계셨는데 전부 다 서로 물어보느라고 난리 났더라고요. 제가 아까 열 시에 들어갔는데 저도 저 또한 처음 들어가 보는 곳이라 헤맸고요. 어, 이거 한 가지 유용한 팁이 될 것 같습니다. 송도에서 탈출하기 위해서 경기도 테크노파크역 거-, 거기 푸르지오, 어, 거기 상가에서 콜 잡으시는 분들 일 단지 상가 지하주차장, 이, 이, 뭐 이 단지 상가 지하주차장 분명히 틀립니다. 기억해 두시고 꼭 피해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오늘 제가 저 이게 오늘 하루를 돌이켜 보면요.
어, 딱 세 가지만 말씀드리게, 드리고 싶어요. 어, 첫 번째, 사무실, 사무실 관계자님들 갑질 그만하세요. 짜증나니까. 사람 욕 나오니까 갑질 그만하세요. 진짜로. 기사들이 열심히 뛰어주고 돈벌이를 해야 사무실이 운영이 되는 겁니다. 기사들 없이 사무실 굴러갈 것 같나요? 콜 접수하면 뭐합니까? 기사들이 없는데. 제발 좀 상, 상생합시다. 두 번째, 여기서부터는 좀 욕설이 들어갈 수도 있어요, 형님들. 이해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 술만 먹으면 개되는 이 인간 정신 똑바로, 똑바로 차리고 살아라. 응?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음. 같은 업으로 하면서 서로 힘든 일 하면서 서로 도와가면서 살지는 못할 망정 길빵하는 개씨, 어? 아, 어? 인생 똑바로 차리고 살아. 어? 그렇게 돈 벌어서 네 살림살이가 나, 나아지니? 어? 살림살이 얼마나 나아지니? 그러니까 어디 가서 대리기사들이 이렇게 열심히 뛰어다니고 열심히 살아도 대접 못 받는 거야. 너 같은 새끼들 때문에. 아니야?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 하는 거야. 그러니까 대리기사가 욕을 먹는 거고. 이것들아, 제발 정신 좀 차리고 살자. 상도덕이란 게 있어요, 들아. 어? 정신 좀 차리고 살자. 네 얼굴에 침 뱉는 거다. 죄송합니다, 형님들. 제가 욕, 욕 좀 했습니다. 근데 아, 진짜 같은 이렇게 힘든 일을 하면서 서로한테 피해주는 저런 인간 쓰레기 같은 새끼들한테는요, 욕해도 쌉니다. 형님들 열받는 거 제가 대신 욕했습니다. 아, 오랜만에 길빵 당했는데요. 제가 봤을 땐 기사도 잘못이고 그 술 취한 개진상도 잘못이에요. 이게 후불콜이었는데 기사가 선불콜인지 후불콜인지 어떻게 알고, 어, 길빵해서 갔겠어요. 손님이 현금으로 준다고 했으니까 길빵해서 갔겠죠. 어, 말이 오고 갔으니까 갔겠죠. 어, 저는 그렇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구십구 퍼센트 열심히 뛰어다니고, 어, 막 이렇게 진짜 힘든 일 하면서, 어, 어떻게든 더 열심히 하고 하려고 하는 우리 형님들, 저런 일 퍼센트 같은 인간 쓰레기들 때문에 같이 욕먹는 겁니다. 그래서 제-, 대신에 제가 욕 한마디 했습니다. 오늘 다들 수고 많으셨고요. 욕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뭐 이미 잊어버리기로, 잊어버리기로 했고, 음, 뭐 좀 짜증은 나지만 뭐 이런 날도 있고 저런 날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 오늘은 여기 투더리 영상 여기가 마지막인 것 같습니다. 어, 복귀 아직 못하신 분들 조심히 복귀하시고요. 내일은 제가, 어, 아까 좀 전에 얘기했다시피 골프장 행사콜부터 시작합니다. 그래서 골프장 행사콜, 어, 그런 거 신청 방법, 어, 그 다음에 행사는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근데 내일 단체콜이라 제가 영상을 제대로 찍을 수 있을지 없을지, 어, 이렇게 상황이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최대한 자세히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내일 뵙겠습니다. 오늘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